소독장소 근무자는 축산 관련 차량이 소독장소에 들어올 경우 방역지역별 또는 관내 소독장소의 위치를 안내해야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소독시설 근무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거점 소독시설 근무자는 백신 접종 유형의 구제역 발생 시 관리 보호지역 내에 출입하는 축산 차량은 소독필증을 휴대해야 한다는 것을 축산 관련 차량 운전자에게 안내합니다. 백신 미접종 유형의 구제역 발생 시 발생지와 관리 지역, 보호지역과 예찰 지역 혹은 시도 간 이동 시 거점별 소독 장소에서 소독하고 소독필증을 휴대해야 한다는 것을 축산 관련 차량 운전자에게 안내합니다. 축산 관련 차량이 거점별 소독 장소에 도착하면 차량 운전자를 하차시킨 후 이동 목적과 이동지 등을 확인합니다. 축산 관련 차량은 U자형 차량 소독기로 차량 외부를 소독하고 본 소독 장소로 이동시킵니다. 소독 장소에서 자동 분무시설 및 고압 분무기 등을 이용해 차량의 외부를 소독하고 차량의 내부는 소형 분무기를 이용해 실시합니다. 운전자가 접촉하는 운전대, 발판, 좌석 등은 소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차량 운전자는 대인 소독기를 이용해 소독하며 이때 신발 바닥이 소독될 수 있도록 합니다. 겨울철에는 소독시설이 얼지 않게 소독시설 밖에 천막을 설치하거나 열풍기 및 난로를 설치합니다. 소독 장비는 동절기 동파 방지를 위해 열선이 포함된 U자형 소독기를 설치합니다. 거점 소독시설 근무자의 근무가 철저하게 이루어졌을 때 질병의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